비가 쏟아지는 밤이었다. 서울의 가을은 언제나 이렇게 갑작스럽게 그리고 잔인하게 내린다. 나는 창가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삼십 층 아파트, 이 도시의 심장부에서 홀로. 직장에서 돌아온 지 겨우 한 시간, 아직 메이크업도 지우지 않은 채로. 손에는 따뜻한 라떼 잔이 쥐어져 있었지만 그 온기는 내 가슴의 차가움을 녹이지 못했다. 오늘도 또 그 익숙한 외로움이 나를 삼키려 했다. 그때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톡톡. 아주 작고 떨리는 소리. 이 시간에 누가? 배달. 아니, 너무 늦었어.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으로 다가갔다. 인터폰을 확인하려 했지만 소리는 멈추지 않았다. 톡톡톡. 더 급박해졌다. 문을 열자 그곳에 그녀가 서 있었다. 수민이었다. 옆집 아내. 아니, 옆집의 그 자네. 비에 흠뻑 젖은 머리카락이 얼굴에 달라붙어 있었고 얇은 블라우스는 피부에 들러붙어 투명하게 변해 있었다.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떨리고 있었다. 손에는 작은 가방 하나, 그마저도 비에 젖어 무거워 보였다. 지은 씨, 제발. 들어가게 해줘. 그녀의 목소리는 비바람에 섞여 거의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그 눈빛, 그 절박함이 나를 단번에 사로잡았다. 나는 본능적으로 그녀의 팔을 잡아끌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그 밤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처럼 울렸다. 그녀를 안으로 들이고 먼저 타월을 건넸다. 수민 씨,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나는 물었지만 그녀는 대답 대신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다. 어깨가 들썩이는 게 보였다. 나는 어쩔 줄 몰라 그녀의 등을 토닥였다. 우리 사이에는 이 아파트 복도에서 몇 번 마주친 인사말 정도의 거리만 있었다. 그녀는 결혼한 지 이 년 된 스물여덟 살의 평범한 주부. 남편은 대기업 과장, 나처럼 바쁜 삶을 사는 사람. 나는 스물일곱 살, 싱글, 그래픽 디자이너. 이웃으로서의 우리는 서로의 삶에 스며들지 않을 약속 같은 거리를 유지해왔다. 하지만 그 밤 모든 게 무너졌다. 수민은 타월로 얼굴을 닦으며 속삭였다. 남편이 또 때렸어요. 이번엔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녀의 목에 희미한 멍 자국이 보였다. 붉고 선명하게. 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한국 사회에서 이런 일은 집안일로 치부되기 쉽다. 이혼, 스캔들, 폭력, 부끄러운 비밀. 하지만 그녀의 눈물은 그 모든 규칙을 무시하고 나를 향해 흘러내렸다.
나는 그녀를 소파에 앉히고 따뜻한 차를 타주었다. 녹차 향이 방 안을 채웠다. 서울의 밤은 여전히 비를 퍼부었고 창밖 네온사인이 희미하게 번쩍였다. 여기 있어요. 당분간. 내일 생각해보자고 나는 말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은 여전히 공포로 물들어 있었다. 우리는 그 밤을 그렇게 보냈다. 말없이 서로의 존재만으로 버티며. 하지만 그 침묵 속에 무언가 싹트기 시작했다. 나도 모르게 그녀의 손을 잡았을 때. 다음 날 아침, 비는 그쳤지만 하늘은 여전히 잿빛이었다. 나는 일찍 일어나 수민을 깨우지 않으려 조심스럽게 부엌으로 갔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어제 사둔 김치와 계란이 보였다. 간단한 비빔밥을 만들기로 했다. 한국 가정의 아침은 늘 이렇게 소박하지만 따뜻해야 한다. 하지만 오늘 내 부엌에 낯선 사람이 있었다. 수민. 그녀가 깨어났을 때 테이블 위에 놓인 그릇을 보며 미소 지었다. 지은 씨, 고마워요. 이렇게 배려해 주다니. 그 미소가 내 가슴을 울렸다. 수민의 얼굴은 밤의 공포가 가신 대신 피곤한 아름다움이 스며들어 있었다. 그녀의 머리카락은 아직 약간 습기를 머금고 있었고 내 여벌 옷을 입은 모습이 어색하지만 사랑스러웠다. 우리는 함께 밥을 먹었다. 평범한 대화로 시작했다. 수민 씨는 무슨 일 하세요? 집에서만 계신가요? 나는 물었다. 그녀는 포크를 내려놓고 한숨을 쉬었다. 네, 결혼 후로는요. 원래는 카페에서 일했어요. 커피 내리는 거 좋아했는데 남편이 싫어하셔서 그 남편이라는 단어가 우리 사이에 무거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나는 내 이야기를 꺼냈다. 싱글 라이프의 고독함, 직장에서의 압박, 그리고 숨겨진 비밀. 나는 레즈비언이었다. 한국에서 이건 더 큰 비밀이었다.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저는 남자랑 안 맞아요. 그냥 여자들한테 끌려요. 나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수민의 눈이 커졌다. 놀라움, 그리고 호기심. 정말요? 그럼 외로우시겠어요. 그녀의 말투가 부드러웠다. 그 순간 우리 사이에 새로운 다리가 놓이는 기분이었다.
오후, 우리는 함께 거리를 나섰다. 홍대 근처, 비 온 후의 서울 거리는 항상 이렇게 활기차다. 길거리에서 파는 호떡 냄새가 솔솔 피어올랐고 젊은 커플들이 손을 잡고 웃었다. 수민은 처음으로 웃었다. 진짜 웃음. 지은 씨, 여기 좋아요. 결혼 전엔 자주 왔어요. 우리는 카페에 앉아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다. 남편과의 만남은 대학 시절 로맨틱한 캠퍼스에서 시작됐지만 결혼 후 변했다. 처음엔 달콤했어요. 하지만 직장 스트레스 때문에 술에 취하면 손찌검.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따뜻한, 부드러운 손. 수민 씨, 당신은 잘못한 거 없어요. 그건 그의 문제예요. 그날 저녁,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내 아파트는 더 이상 내 것만의 공간이 아니었다. 수민이 내 옷장을 뒤지며 웃는 소리가 들렸다. 이 블라우스 예뻐요. 입어봐도 돼요. 그녀가 내 앞에서 빙글 돌았다. 그 순간 그녀의 목선이, 어깨가 너무 아름다워 보였다. 나는 시선을 피했다. 하지만 심장은 이미 그녀를 향해 뛰고 있었다. 밤이 깊어지자 우리는 소파에 나란히 앉아 드라마를 봤다. 한국 드라마 특유의 멜로드라마, 사랑과 배신의 이야기. 수민이 내 어깨에 기대왔다. 지은 씨, 당신 곁에 있으니 안심돼요. 그 말 한마디가 내 모든 방어를 무너뜨렸다. 며칠이 흘렀다. 수민은 내 집에 머물렀다. 우리는 함께 시장에 가서 장을 봤다. 명동의 번화한 거리에서 그녀가 떡볶이를 사 먹으며 웃었다. 집에서 먹던 거랑 달라요? 더 매워. 한국의 거리 음식 문화, 그 소소한 행복이 우리를 묶었다. 하지만 현실은 다가왔다. 그녀의 핸드폰이 울렸다. 남편의 전화. 여보, 어디야? 왜 안 돌아와? 목소리가 거칠었다. 수민은 전화를 끊고 나를 봤다. 눈에 다시 공포가 스쳤다. 돌아가야 해요. 안 그러면 더 화낼 거예요. 나는 그녀를 붙잡았다. 아니, 왜? 경찰에 신고해요. 폭력은 범죄예요. 하지만 수민은 고개를 저었다. 한국에서 이혼하면 나 혼자서 어떻게 살아? 부모님도 이웃들도 다 비난할 텐데. 그 절망적인 말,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압박이 그대로 드러났다. 가족 중심, 체면 중심의 문화. 나는 그녀를 안아주었다. 수민 씨, 나 있어요. 같이 살아요. 그 포옹에서 우리의 입술이 스쳤다. 우연. 아니, 운명.
그녀의 입술은 비 온 밤처럼 습하고 따뜻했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았다. 그 키스는 모든 금기를 깨는 시작이었다. 그 키스 후 우리의 관계는 변했다. 더 이상 이웃이 아니었다. 연인. 아직은 아니지만 그 경계에 서 있었다. 수민은 여전히 남편의 집으로 돌아갔지만 매일 밤 내 문을 두드렸다. 비가 그친 서울의 밤거리는 우리만의 비밀 통로가 됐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만났다. 공원 벤치에서, 한강변에서. 그녀가 내 손을 잡을 때마다 내 가슴은 터질 듯 했다. 지은 씨, 나의 당신 생각만 해요. 수민의 고백은 한국 로맨스 드라마처럼 감정적이었다. 눈물 섞인 떨리는 목소리. 나는 그녀에게 내 세계를 보여주었다. 내 직장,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 동료들은 나를 쿨한 싱글로 알았지만 수민을 소개할 수 없었다. 친구야, 나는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그녀의 미소가 내 동료들을 녹였다. 와, 지은 씨 친구 진짜 예뻐, 누군가 말했다. 그 말에 우리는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다. 비밀의 달콤함. 하지만 갈등이 싹 텄다. 수민의 남편, 민준. 그는 점점 의심했다. 요즘 왜 이렇게 늦어? 그의 메시지가 그녀의 폰에 쌓였다. 수민은 거짓말을 했다. 친구 만나러 하지만 그 거짓은 우리를 괴롭혔다. 어느 날 우리는 인사동의 골목에서 만났다. 전통 한옥 카페에서 따뜻한 유자차를 마시며 한국의 전통 문화가 우리를 감쌌다. 종이 등불 아래 그녀가 말했다. 나 이혼할래요. 당신과 같이 있고 싶어요. 그 말에 나는 울었다. 행복한 눈물. 정말. 나도. 사랑해요, 수민아. 우리의 사랑은 깊어졌다. 밤마다 내 아파트에서 우리는 서로를 탐닉했다. 그녀의 피부는 부드러웠고 키스는 점점 더 열정적이었다. 레즈비언으로서의 나, 처음으로 진짜 사랑을 느꼈다. 한국 사회에서 금기시되는 사랑, 하지만 우리에게는 순수했다. 우리는 함께 요리를 했다. 김치찌개, 그녀의 특기. 집에서 배웠어요. 엄마한테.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가족의 추억이 우리 사랑에 스며들었다.
그러나 민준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어느 비 오는 저녁, 수민이 내 문을 두드렸다. 이번엔 피를 흘리고 있었다. 코피. 또 때렸어요. 당신 얘기 들었대요. 그녀가 울며 말했다. 내 분노가 폭발했다. 이혼하자. 지금 당장. 우리는 경찰서로 갔다. 한국의 가정폭력센터, 그곳 직원이 그녀를 도왔다. 안전한 쉼터로 가세요. 하지만 수민은 주저했다. 부모님께 어떻게 말씀드려? 그날 밤 우리는 한강 다리 아래서 산책했다. 강물 소리가 비를 대신했다. 수민아, 나 믿어. 우리는 강해질 수 있어. 나는 말했다. 그녀가 내 품에 안겼다. 그 포옹은 우리의 첫 번째 약속이었다. 하지만 다음 날 민준이 나타났다. 내 아파트 앞에서. 수민 어디 있어? 내가 유혹한 거지. 그의 눈은 붉었다. 술 냄새. 나는 문을 잠그고 경찰에 신고했다. 그는 끌려갔지만 그 시선은 나를 저주했다. 수민은 내 곁에 머물렀다. 우리는 함께 변호사를 만났다. 이혼 소송. 한국에서 여성의 권리는 점점 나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힘들었다. 재산 분할, 양육권. 다 고려해야 해요. 변호사가 말했다. 수민에게는 아이가 없었다. 다행이었지만 그 빈자리가 아팠다. 나 아이 원했는데. 민준이가 싫어했어요. 그녀의 슬픔이 내 사랑을 더 키웠다. 우리의 일상은 로맨틱해졌다. 주말에 남산타워로 갔을 때 케이블카 안에서 키스했다. 서울의 야경이 우리를 축복했다. 영원히 함께하길 나는 속삭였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다. 수민의 부모님 전화. 딸아, 집으로 와. 남편이 기다려. 전통적인 한국 가정. 딸은 시집살이의 일부. 수민은 울었다. 어떻게 해? 나 사랑하는데. 나는 그녀를 안심시켰다. 시간 줄게. 천천히. 하지만 내 안에도 두려움이 싹 텄다. 이 사랑 지속될 수 있을까? 한국의 보수적인 시선, 엘지비티에 대한 편견. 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봤다. 레즈비언 커플, 가족에게 버림받음. 그 공포가 나를 괴롭혔다. 그래도 수민의 미소가 모든 걸 이겼다.
이혼 절차가 시작됐다. 법원 출석, 증언. 수민은 강인해졌다. 나, 더 이상 피해자 아냐, 그녀가 말했다. 나는 그녀의 손을 잡고 법정을 나섰다. 승소. 민주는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았다. 자유였다. 우리는 작은 파티를 했다. 내 아파트에서 소주 한 병, 건배. 새로운 시작에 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우리의 미래를 약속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 수민은 카페 일자리를 찾았다. 내가 추천한 곳, 홍대 근처 작은 로스터리. 커피 내리는 기분, 다시 살아난 기분이에요. 그녀가 웃었다. 나는 그녀를 보며 매일 감사했다. 우리의 데이트는 한국 문화로 물들었다. 추석에 함께 명절 음식을 만들었다. 송편을 빚으며 그녀의 손가락에 밀가루가 묻었다. 재미있어. 우리는 웃었다. 가족 없는 명절, 하지만 우리 둘이 가족이었다. 사랑은 깊어졌다. 밤에 우리는 서로의 몸을 탐험했다. 부드러운 터치, 속삭임. 사랑해, 지은아. 수민의 목소리가 내 귀를 간지렸다. 레즈비언 사랑의 아름다움, 한국 드라마에서 볼 수 없는 진짜 감정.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치유했다. 내 외로움, 그녀의 트라우마. 당신이 내 빛이야, 나는 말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민준의 복수가 시작됐다. 익명의 메시지. 너희들 비정상적이야. 다 까발릴 거야. 소셜미디어에 우리의 사진이 올라왔다. 블러 처리됐지만 누구나 알았다. 이웃들의 시선이 변했다. 저 집에 여자가 둘이 산대. 속삭임이 들렸다. 한국 사회의 편견, 엘지비티에 대한 무지. 수민의 부모님이 알았다. 수민아, 당장 집으로 와. 이 그 여자랑은 끝내. 어머니의 울음소리. 수민은 무너졌다. 나, 가족 잃을까 봐 무서워. 나는 그녀를 안았지만 내 안에도 균열이 갔다. 우린 잘못한 거 없어. 사랑이잖아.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다. 어느 날 그녀가 사라졌다. 메모 한 장. 미안해, 지은아. 나이 돌아갈게. 민준이한테 용서받고 정상적으로 살게. 그 반전, 나를 무너뜨렸다. 배신. 아니, 그녀의 선택. 한국 여성의 숙명, 가족을 지키기 위한 희생. 나는 울었다. 홀로, 비 오는 밤에. 그 문 두드림이 이제 영원한 추억이 됐다.
수민의 부재는 나를 빈 껍데기로 만들었다. 아파트는 고요했고 부엌의 김치찌개 냄새는 사라졌다. 직장에서 동료들의 시선이 따가웠다. 지은 씨, 요즘 왜 그래? 헤어졌어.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아니, 그냥 피곤해. 하지만 속은 찢어졌다. 온라인에서 엘지비티 지원 그룹에 가입했다. 첫사랑 잃었어요. 어떻게 해요? 댓글들이 위로가 됐다. 시간이 약이야. 내 사랑은 진짜였어. 민준의 메시지가 계속 왔다. 봤지? 그녀는 돌아왔어. 너 같은 년은 영원히 혼자야. 분노가 치밀었지만 나는 무시했다. 대신 나는 변했다. 더 강해졌다. 디자인 작업에 몰두했다. 서울의 거리를 걷다. 수민의 카페를 봤다. 그녀는 없었다. 새 직원. 수민 씨. 그만뒀어요. 갑자기. 한 달 후 우연히 만났다. 한강 축제에서. 불꽃놀이가 터지는 밤 그녀가 홀로 서 있었다. 지은아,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돌아서려 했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왜 돌아갔어? 왜 나 버렸어? 내 눈물이 흘렀다. 수민도 울었다. 민준이가 부모님을 협박했어. 당신 사진 보낸다고. 나 무서웠어. 하지만 후회해. 매일 당신 생각나. 우리는 벤치에 앉았다. 그녀의 이야기. 돌아간 후 민주는 변한 척했다. 하지만 폭력은 반복됐다. 이번엔 더 심했어. 도망쳤어. 그녀의 팔에 세멍. 내 가슴이 아팠다. 수민아, 이제 그만. 나랑 도망가자. 나는 말했다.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사랑해. 하지만 이번엔 더 큰 갈등. 그녀의 부모님이 개입했다. 수민아, 내가 레즈비언. 그건 병이야. 치료받아. 아버지의 말, 한국의 전통, 동성애를 서구의 타락으로 보는 시선. 수민은 반항했다. 아빠, 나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여자든 남자든. 하지만 가족 모임은 지옥이었다. 친척들의 비난. 체면이 뭐가 돼? 이혼은커녕, 이런. 나는 그녀를 지켰다. 부모님을 만났다. 수민 씨를 사랑해요. 해치지 않을게요. 어머니는 울었지만 아버지는 생각해보겠소 오했다. 작은 승리. 우리는 쉼터로 갔다. 엘지비티 센터. 그곳에서 비슷한 커플들을 만났다. 함께라면 이겨. 그 말에 힘을 얻었다.
우리 사랑은 시험대에 올랐다. 민준의 최후의 발악. 그는 수민의 직장에 나타났다. 너, 내 거야, 소리치며. 동료들이 지켜봤다. 수민은 떨었지만 끝났어. 나 자유야, 라고 말했다. 경찰이 왔고 그는 체포됐다. 가정폭력 재판. 증언대에서 수민이 말했다. 저는 여성으로 사랑받고 싶었어요. 남편의 폭력이 제 정체성을 깨닫게 했어요. 그 재판은 언론에 실렸다. 서울주부 폭력 피해자이자 레즈비언 커밍아웃 스캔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지지. 온라인에서 해시태그 사랑은 평등이 퍼졌다. 젊은 한국인들의 목소리. 엘지비티 권리, 보수적인 사회가 조금씩 변했다. 가족도 변했다. 수민의 어머니가 방문했다. 처음엔 이해 못했어. 하지만 내 행복이 제일이야. 눈물의 화해. 아버지는 여전히 주저했지만 내 선택 존중할게. 한국 가족의 변화, 느리지만 진심이었다. 우리는 새 아파트로 이사했다. 강남 근처 작은 스튜디오, 함께 꾸몄다. 한지문, 한국적인 인테리어. 매일 아침 그녀의 키스로 깨어났다. 좋은 아침, 사랑, 로맨틱한 일상. 주말에 제주도로 여행 갔다. 검은 모래사장, 바다 바람. 여기서 결혼하자. 나는 농담처럼 말했다. 하지만 그녀가 진지하게. 그래, 우리만의 결혼. 그러나 마지막 갈등? 내 과거 연인, 옛 친구가 나타났다. 지은아, 수민이. 진짜야. 조심해. 한국에서 지속 안 돼. 그 말에 의심이 싹 텄다. 수민도 들었다. 나의 당신 과거 알아? 질투나 작은 싸움. 왜 숨겼어? 우리의 첫 다툼. 눈물, 고함. 하지만 그 끝에 더 깊은 이해. 미안해. 앞으로 다 말할게. 우리는 안아주었다. 사랑은 갈등으로 강해진다. 시간이 흘렀다. 일 년 후 우리는 안정됐다. 수민은 카페 매니저가 됐다. 나는 프리랜서로 성공했다. 엘지비티 커뮤니티에서 강연도 했다. 사랑은 성별을 초월해요. 한국에서도 가능해요. 청중의 박수. 우리의 이야기가 희망이 됐다. 비 오는 밤, 우리는 창가에 앉았다. 그날처럼. 기억나. 첫 만남, 수민이 웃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문 두드림이 우리 운명이었어. 우리는 키스했다. 비 소리가 축복처럼.
하지만 결말은 완벽하지 않았다. 민주는 감옥에서 나왔다. 연락 왔다. 미안해. 나도 고치려고 해. 용서. 우리는 선택했다. 이제 우리 삼이야. 가족 모임도 늘었다. 어머니의 송편, 아버지의 미소. 한국의 전통이 우리 사랑을 품었다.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다. 법적은 아니지만 우리만의 친구들, 커뮤니티. 한복 차림으로 한지 램프 아래 영원히 함께 서약. 그날 비가 왔다. 하지만 우리는 웃었다. 비 오는 밤, 다시 시작이야. 이 사랑은 배신과 갈등을 넘어섰다. 한국 사회의 변화 속에서 우리는 피어나는 꽃, 인간적인 결말. 아픔이 있지만 사랑이 이겼다. 그 문 두드림 이후 우리는 돌아갈 수 없었다. 하지만 앞으로 함께 걸어갈 수 있었다. 영원히.